자, 문제가 좀 어렵습니다. 최고차항이 일인 삼 차 함수죠. 근데 뭐 에프엑스 높이가 영보다 큰 쪽에는 뭐 요거 해주고 영보다 작은 쪽은 요거 해주고, 맞지? x는 t에서 불연속인 건 몇 개? 한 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건 몇 개? 두 개. 이렇게 됐다고. 그냥 우리가 삼 차 함수인 아주 간단한 걸 한번 봅시다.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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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 됐어? 그러면 요게 영 됐지. 여기에 기울기가 요렇게 돼 있는데, 어, 맞아요? 기울기가 요렇게 돼, 요 기울기 m이야. 됐어? 그러면 요 점에서 오른쪽 왼쪽을 한번 봅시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된다고? 기울기가 어떻게 돼? 요거 미분하면 얼마야? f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되지. 요쪽은 어떻게 된다고? m 더하기 일이 되겠지. M 더하기 일이 될 거고, 요 왼쪽은 요 기울기가 m이니까 이 엠 이렇게 돼야 되겠지. 됐어? 그때 요 좌표가 일이야, 일. 네? x좌표가 일이라고. 네? 어, 그냥 일이라고 보자, 일. 만약에 일이었으면 요 오른쪽의 높이는 어떻게 돼? 일 되지 않냐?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잖아. 왼쪽은 얼마일까? 지금 에프 일이 영이란 말이야. 영을 두 배 해도 어떻게 되나? 영, 요 왼쪽은 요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요게 어떻게 돼? y값이 다르니까 불연속이지. 불연속이면 무조건 어떻게 돼야 돼? 미분 불가지. 됐어, 안 됐어? 그럼 이렇게 생긴 녀석은 세 개는 무조건 미분 불가란 말이야. 불연속이니까. 그런데 하나를 이렇게 영으로 놔둬. 요 좌표가 영이야. 돼, 안 돼? 영이면 어떻게 돼? 요 오른쪽 y값은 얼마야?
여기다가 에프 영 더하기 영이잖아. 근데 요게, 요게 x좌표가 영이니까 에프 영은 영이니까 얘도 영이지. 네? 여기다가 영에다가 이를 곱하면 얼마야? 영, 요렇게 되더라. 그러면 요게 어떻게 돼? 연속이 돼버리겠지. 돼, 안 돼? 그런데 여기가 불연속인 게 몇 개라고? 불연속인 건 뭐 몇 개? 한 개. 이 영이란 좌표가 되면 연속이 되어진다는 거야. 이 세 개가 만나버리면 무조건 불연속은 몇 개겠니? 세 개인데 영이 한 개 존재하면 여기는 연속이 되고 두 개만 불연속이 되지. 돼, 안 돼? 그래서 이 그래프는 아니라는 거야. 자, 이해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요렇게 와서 최고차항 일이니까 요렇게 오는 경우가 있겠지. 또 하나는 어떻게 되지? 요렇게 돼서 요렇게 오는 경우가 있겠지. 그래서 불연속인 게 몇 개야? 한 개지. 얘는 무조건 뭐 어떻게 된다고? 요렇게 생긴 게 있잖아. 이제 요렇게 생긴 걸 봅시다. 얘가 영이 오면 어떻게 돼버릴까? 얘는 연속이 돼버리지. 얘는 연속이 될까 안 될까? 왜냐면 여기 뭐냐, 같은 거랑 큰 거랑 동시에 보니까 이게 뭐 삼이 오더라도 연속이 둘 다 연속이 돼버린단 말이야. 잘 이해가 안 돼? 그럼 여기에다가 영이 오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이제 밑으로 두 개 온 거 한번 봅시다. 네? 여기에다가 영이 왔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연속이 됐지. 얘는 어떻게 될까? 왜? 아니지. 이게 만약에 이가 왔어요. 오른쪽 거는 얼마가 돼? 이가 되잖아. 왼쪽 거는 영이니까 불연속이 돼버리겠지. 잘 안 돼. 그럼 얘는 미분이 어떻게 돼? 부-, 일단 불연속이 나왔지. 자, 다시 여기에다가 에프엑스가 영인데 영에다가 이를 더하니까 얼마가, 아니, 에프이가 영인데 이를 더하니까 요거 오른쪽은 y값이 이가 되고 왼쪽은 영에서 두 배 하니까 영이 되는 거 아니야. 불연속이니까 얘는 미분 불가능하지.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 일단 연속이 됐지, 그지? 그러면 이제 보자. 요 오른쪽 기울기가 얼마야? 조금 오른쪽 기울기. 이렇게 오면, 이렇게 되면 뭐지? 오른쪽 여기 기울기 영이잖아, 영. 물론 마이너스 영이겠지. 자, 요렇게 왔는데, 요게 영이야. 됐어? 요 점 빼놓고, 요 오른쪽 요 점, 마이너스 영이지. 여기도 마이너스 영이지. 영보다 작을 때는 두 배 해주라, 이 소리 아니야. 그럼 여기는 얼마야? 영이 나오겠지. 여기 영이 나온단 말이야. 요쪽도 뭐 영이 나오지. 요 가운데는 아니지. 등호가 어디 갔니? 등호가 크거나 같은 쪽에는 요게 붙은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에서는 영에서 일을 더해줘서 딱 가운데는 기울기가 일이 나온다는 거야. 어, 잘 안 돼? 그럼 미분하면 여기에서 영에서 일을 더해주잖아. 요, 요거는 영이고 영이고, 요 가운데는 얼마야? 일이 되지. 그럼 미분 어떻게 돼? 미분 불가능, 이렇게 되지. 네? 잠깐만. 자, 죄송, 죄송. 죄송합니다. 우리가 어떤 식의 연속이 돼버리면, 그지? 어떤 요렇게 A, 요 K라는 점이 있으면 기울기는 양옆에만 확인되면 돼. 일단 연속이 됐지. 요쪽 K 마이너스 영 맞지? 요쪽에 K 플러스 영, 여기에서만 기울기가 있잖아. 같아져 버리면 얘 미분 가능한 거야. 여기에서는, 자, 요거 봅시다. 아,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지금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는데, 둘 중 두 개를 하나 볼 거예요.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됐는데, 얘가 영일 때, 맞지? 얘가 영일 때 요렇게 봅니다. 됐어요? 왜냐면 불연속이, 그래서 얘는 일단 연속이지, 연속. 에프엑스식에다가 지금 에프 영이 지금 영이잖아. 요 영 넣어봤자 영에 이 곱해봤자, 자, y 값은 어떻게 해요? 요 왼, 오른쪽에 영, 요쪽도 가운데도 영, 이렇게 되지. 근데 기울기는 지금 아까 했듯이 여기 마이너스 영이니까 두 배 해봤자 여기 영이고 영이지. 근데 가운데 요 값은 얼마야? 일이잖아, 일. 등호가 요렇게 있으니까. 요 미분하면 요렇게 돼서, 그지? 그런데 요거는 신경을 안 써도 돼. 왜?
양옆의 기울기만 같으면 미분 가능하니까. 돼, 안 돼? 그럼 요거는 미분 가능한 거야. 왜냐면 요거 요거 같아지는 거고. 요게 만약에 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지? 얘 이라고 하면 지금 에프 이가 영이지. 에프 이가 에프 이 더하기 이니까 오른쪽은 높이가 이가 돼버리지, 그지? 왼쪽은 높이가 얼마가 돼? 영이 돼버리니까 불연속이지. 불연속이니까 어떻게 돼? 미분 불가지. 근데 미분 불가한 게 요게 몇 개가 있어야 돼? 두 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건 안 돼. 영이 여기 있으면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고 봅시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라고 보자. 됐어? 자, 오른쪽 값은 얼마니? y값, y값. 마이너스 이 아니고
오른쪽
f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잖아. 지금 f 마이너스 이가 영일 때를 보는 거 아니야. 여기 마이너스 이.
오른쪽이랑
요 조금 오른쪽은 y좌표가 마이너스 이지. 아, 아, 참, 아이, 바보야. 영이지, 영. 미안, 미안. 밑에 거 봐야지. 영보다 작으니까. 맞지? 영의 두 배니까 요것도 영이지. 가운데가 마이너스 이지. 그래서 얘는 불연속이지. 불연속이면 미분 불가능하겠네. 얘가 영이 되면 일단 무조건 연속은 된다 그랬지, 아까. 연속이 되고 오른쪽은 영보다 크지. 영보다 크니까 어떻게 돼? 일이 될 거고. 아니지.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m이다, m. 오른쪽은 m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거고, 그지? 왼쪽은 얼마? 왼쪽은 이 엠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때 이제 요 기울기가 만약에 같아질 수도 있어. m이 일이 되면 같아질 수도 있는데 지금 될 수 있는 게 요 경우밖에 없거든. 아, 아까 요거 가운데는 안 봐도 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좌표를 모르잖아. 요 좌표를 모르니까 뭐 a 요렇게 두면, 그지? 마이너스 a 요렇게 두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지? X 플러스 a의 제곱 맞지? x 요렇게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를 넣읍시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맞지? 요거 요거 하면 일이지. 마이너스 이 플러스 a는 일 또는 뭐 마이너스 일, a는 삼 또는 일이지. a가 삼만 될 거야.
자, 여기에서 A가 삼하고 일이 나왔지. 우리가 요렇게 돼서 그러면 그래프 자체가 여기서 하나는 얼마? 영이고 마이너스 삼 요렇게 나오지, 그지? 하나는 여기에서 영이고 일 요렇게 나오지. 근데 아까 여기에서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 요 플러스로 줘서 그래. A 플러스. 됐어? 그런데 아까 여기에서 만약에 미분 가능하게 될 수 있는 기울기가 얼마라 그랬어? 일이 돼버리면 여기서 미분 가능해져 버린다. 이게 m에서 영보다 작은 점은 기울기 두 배 곱하고, 그지? 오른쪽은 여기다가 일을 더해주잖아. 됐어? 됐어? 근데 요렇게 돼버리면 여기 기울기가 일이 돼버린다. 우리가 뭐 저번에 요거 알지? 여기서 기울기는 요거 곱하기 요거 최고차 길이, 여기서 기울기는 요거 곱하기 요거 최고차, 이렇게 되면 요 길이의 제곱 최고차 곱하면 요게 나온다 그래. 아니면 x, x 더하기 일의 제곱 맞지? 이걸 미분하자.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고, 그지? 더하기 앞에 놈 미분 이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되지? 여기다가 얼마 넣어? 영 넣어. 영 넣으면 기울기가 일 되지, 그지? 요거만 살아남아서. 그래서 일 되면 여기 미분 가능한 거야, 그지? 그래서 일이 안 되는 이걸 구해줘야 돼. 함정이 좀 많다, 그지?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니? x 더하기 삼의 제곱 맞아요? 요렇게 되지? 여기다 얼마 넣어? 육 넣어. 팔십일 곱하기 육 맞지? 사백팔십육 요게 나오지? 요게 답이에요, 그죠?